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금요일 휴장이었던 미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다우가 0.6% 하락했고요. 네, 그리고 나스닥은 강보합 수준 0.11% 상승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1%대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PCE를 잘 통과했고, 그리고 또 파월 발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금리 인하 기대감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다시 한번 또 경기가 탄탄했습니다. 네, 경기 지표가 제조업 지표인데 그 3월 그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죠. 자, 요거가 50.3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기준선이 50인데 이 50을 17개월 만에, 그러니까 거의 1년 반 만에 50을 돌파, 같이 상회한 겁니다. 이게 경기가 너무 탄탄하기 때문에 고용도 높은 수준에 있고, 금리 인하를 빠르게 시작할 필요가 없겠구나, 뭐 이런 또 걱정이 한 번씩 더 좀 쌓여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이런 그 PMI를 통해서 1분기 GDP 성장률 전망치도 2.3%에서 2.8%로 좀 높였습니다. 그래서 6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이제 그래도 60에서 70% 사이를 유지했었는데 이런 또 탄탄한 경기 지표로 인해서 56.8%까지 좀 낮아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에 다우만 좀 하락을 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그 다음에 메타, 뭐 아마존, 그리고 뭐 넷플릭스 등 주요 기술주들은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제 중국 신공장 건설 소식, 그리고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면서 5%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1%대 좀 강세를 이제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좀 추세를 한번 살짝 살펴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제 다우 일봉인데, 우리 그 연말 연초 랠리, 그 엔비디아라든가 뭐 중심, 뭐 AI 반도체 중심으로 움직였지만 그래도 다우도 쭉 이런 그 연말 랠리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한 2개월 동안은 역시 최고치 수준에서 좀 둔화되는 흐름이죠. 네, 추세는 버티고 있지만 탄력은 확대하지 않고 못하고 있는 거의 횡보, 최고치 수준에서의 가격 조정은 없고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흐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나스닥도 마찬가지네요. 현재 유지하고 있는 이 상승 추세는 각도 꺾이는 거 없이 그대로 유지 중이지만 여기 또 반대로 요 상승 추세의 요 상단을 넘어가면서 한 번 더 탄력을 높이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고치 수준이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 매물, 차익 실현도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고, 중요한 이슈 때마다 한번 그 탄력이 둔화되는 모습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요. 지금 이제 엔비디아도 한번 좀 둔화되면서 역시 여기 상승 추세의 하단, 그러니까 지지력을 유지해야 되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어제 다시 한번 지키는 그런 모습을 나왔습니다. 역시 계속 지금 뭐 다우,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제 미증시는 일단 현재 11월부터 유지해오고 있는 이런 상승 추세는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고, 뭐 최고치 수준이라서 한번 이렇게 넘겼을 때마다 overshooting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나올 때마다 차익 실현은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그대로 이 추세, 상단과 하단을 반복하면서 이 상승 추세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근데 미증시는 일단 경기가 너무 탄탄해도 좀 걱정이고요, 그렇죠? 네, 또 경기가 또 알맞게 또 좋으면은 연착륙 기대감에 상승했다가 또 너무 또 좋으면은 또 금리 인하가 또 늦어지지 않느냐 이런 걱정으로 또 빠지고, 그러니까 또 같은 사실관계에 대해서도 좀 다르게 해석하는 모습들이 지금 거의 금리 인하 시작하고 나서 거의 2년 동안 반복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국내 증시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지금 코스피가 양시장 모두 그 전고점 수준에서 약간 그 탄력이 둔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가장 큰 특징은 자동차, 은행, 보험, 저 PBR이죠. 저 PBR이 확실히 2월 달부터 한 3월까지는 유지했었던 요 상승 추세의 각도를 완전하게 꺾였다. 그 다음 각도로 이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대표 종목으로 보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현대차 일봉인데 우리가 계속 그어놨던 여기 25만 원부터 이런 박스권을 버텼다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시 바로 V자 반등을 하지 못하면 이제 각도가 한번 꺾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주봉상 다음 지지 라인인 여기 22만 원을 그 지지력 확보하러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부터는 여기 주봉을 보시면 한번 일단 전고점 수준에서 다시 한번 여기 25만 원이죠. 네, 전고점 수준에서 1차 이렇게 저항을 형성을 했고, 이제 다시 이제 지지력을 찾아가야 되는데 돌파 시작점 라인들이죠. 22만 원 전후입니다. 여기에서는 1차 최소 단기 하락이 멈추고 그리고 또 단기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현대차는 23만 원 그리고 22만 원 전후 여기 노란 박스 여기 구간에서 지지력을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수급도 들어오고 탄력을 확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우리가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파동은 저 PBR로 움직였고, 그 다음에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말 그대로 자동차 섹터의 추가 모멘텀을 확보해야 되는 그런 라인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저 PBR만의 힘으로는 전고점인 25만 원을 넘기지 못했다.
네, 따라서 다시 한번 이런 돌파 시작점, 저 PBR로 시세가 나오기 전인 여기 23만 원부터 22만 원 전후에서 순수한 자동차 모멘텀, 이익 모멘텀을 다시 한번 키워야 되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는 조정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네, 지금 보시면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네, 이제 이런 애들, 보험, 네, 그리고 금융, 네, 그리고 지주, 네, 이런 애들은 당분간은 큰 재미가 없을 거다. 뭐냐면 지금 보시면 하나금융지주도 네, 최근 네, 이런 식으로 각도가 완전히 네, 꺾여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손해보험도 이제 마찬가지고, 그래서 보시면 특히 이제 그 자동차는 ROE가 수익성이죠. 그러니까 ROE가 높기 때문에 이익 모멘텀이 계속 있지만, 네, 이런 애들은 지금 코스피가 이제 2800선 네, 그 한번 전후까지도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PBR이 1배 이하가 아니에요. 따라서 그렇게 또 낙폭과대도 아니기 때문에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탄력이 둔화될 수밖에 없는 네, 태생적 한계를 갖고 있다. 네, 그리고 또 정책의 효과인 건데 일단 추가 내용은 하나씩 네, 나오고는 있지만 네, 기업이 그대로 따라올지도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일본처럼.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하나금융지주도 네, 이런 각도를 이제 한번 이탈을 했고, 네, 그 다음에 네, 지금 보시면 다음 각도에서의 네, 지지력, 그러니까 60선이네요. 네, 60, 수급선이라고 말하는 62평에서의 네, 지지력을 네, 확인해야 되는 이제 모습입니다. 자, 따라서 이제 최근에 주도를 했었던 네, 저 PBR까지 네, 이런 약세를 기록하면서 네, 그리고 반도체도 일단 높은 수준에서는 일단 그 연말 연초 랠리보다는 탄력이 둔화됐고, 네, 결국에는 또 이런 소외 섹터를 한 번씩 또 움직였다. 화장품, 네, 신재생, 뭐 컨텐츠. 화장품은 이제 그 중국 관광객 수 증가랑 또 중국 경기 네, 지표가 좀 잘 부양책의 효과도 이제 하나씩 나오면서 네, 말 그대로 가장 대표적인 중국 소비 관련주이죠. 화장품, 뭐 면세, 뭐 호텔, 뭐 등등 네, 중국 소비 관련주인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중국 소비 관련주는 화장품만 하면 된다. 그렇죠. 그 작년 연초에 그 reopening 중심으로 움직일 때도 네, 화장품이 가장 네, 크게 움직였습니다. 뭐 특징 좀 하나만 분석해 볼까요? 지금 보시면 토니모리인데 네, 일봉 보시면 네, 다른 화장품 종목들은 거의 이쪽에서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토니모리만 네, 추세상 네, 가장 강한 네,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봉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전고점 라인을 네, 어제 강하게 돌파를 했고, 그렇죠? 네, 돌파를 했고, 따라서 이런 돌파 시작점 또 하루 이틀 이런 눌러준다면 네, 7,000원부터 네, 6,700원 사이에서의 눌림목, 네, 여기서의 이렇게 지지력을 네, 확인이 된다면 우리 어차피 하반기 중심부터 해서는 그 거시적인, 네, 우리 그 1회에도 설명드렸지만 거시적인 그 동력, 추가 상승 동력은 금리 인하와 나머지 한 축은 중국입니다. 그래서 그 중국 경기 개선 지표들이 하나씩 나온다면 이런 화장품 중심으로 한 네, 중국 소비 관련주들, 네, 한번 탄력이 붙을 겁니다. 이유는 지금 토니모리 주봉인데 거의 지금 한 3, 4년 동안 하락 추세죠. 네, 이거를 이제 마무리를 진 겁니다, 회원분들. 네, 그리고 네, 어제 고점을 형성했었던 요 8,000원이 결정적으로 상승 추세를 완전히 이탈했던 네, 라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네, 22년, 네, 23년, 네, 그리고 지금까지는 뭐냐면 이제 하락 추세는 멈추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진입하기 위한 매물을 크게 한번 이런 식으로 네, 소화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따라서 네, 지금 보시면 아직 이렇게 어제 급등했지만 이제 바닥을 네, 벗어날까 말까 하는 이런 매물을 지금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매물들을. 그렇죠? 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중장기 관점에서 토니모리는 네, 이런 타점들, 네, 7,000원부터 네, 6,700원 타점은 이제 모아놓는 네, 그런 작업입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네, 여기 좀 중국 소비 관련주 쪽은 낙폭 과대, 말 그대로 소외 섹터이기 때문에 그 사놓고 기다리는 단점은 있지만 추가 하락에 대한 부담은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바로바로 탄력이 네, 붙지 않는, 그러니까 지속성이 없는 거죠. 추세가 한 번씩 간헐적으로 반등은 하면서 네, 저항을 계속 네, 그 매물을 벗겨내야 되니까 바로 탄력은 없지만 네, 추가 하락은 네, 제한적인 네, 그런 또 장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중장기 관점으로 네, 매집 타점은 네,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네, 중국 소비 관련주 쪽도 네, 화장품 중심으로 한번 움직였었고요. 뭐 신재생은 정책 모멘텀인데 뭐 크게 의미가 없고, 이번 정부 그리고 또 트럼프 네, 이쪽도 있기 때문에 네, 올해는 크게 신재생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뭐 웹툰, 뭐 컨텐츠, 뭐 게임 다 보시면 다 말 그대로 소외 섹터, 네, 소외 섹터가 움직이면서 지수는 버티고 있지만 네, 역시 또 어제도 네, 상당히 또 지루한 네, 그런 흐름을 네, 보였습니다. 자, 어제 코스닥도 마찬가지네요. 네, 기관이 이제 반도체와 이제 바이오 네, 일부 차익 실현인데, 왜냐면 지금 최근에 간 게 이 두 섹터밖에 없잖아요. 반도체와 네, 바이오 섹터 중심으로 네, 일부 차익 실현도 나왔고, 자, 그리고 가장 타점 기준인데 지금 보시면 4, 5거래일 동안 920선, 네, 그리고 네, 930선, 네, 여기에서 네, 상당히 네, 강한 저항을 형성했습니다. 윗꼬리가 상당해요. 여기 지금 보시면 네, 요 구간인데 이게 아무렇지 않은 횡보처럼 보이지만요, 회원분들 여기 분봉을 보시면 네, 3분봉, 네, 3분봉으로 보시면 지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반복되고 있죠. 네, 920, 네, 930선에서는 이렇게 한번 밀리고 있고, 그렇죠? 또 이런 식으로 변동성, 이런 변동성이 지금 특히 시총 상위 2차 전지 또는 시총 상위 바이오, 뭐 알테오젠, HLB 뭐 등등 네, 이런 변동성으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 횡보 같지만, 네, 횡보 같지만 지금 이런 변동성을 보였다.
그래서 상당히 좀 지루하면서도 오후만 되면 한 번씩 쭉쭉 밀리는, 그러니까 윗꼬리도 형성을 강하게 형성하고, 네, 이런 부분들이 네, 지금 네, 코스닥의 네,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네, 그 일요일에 설명드린 것처럼 네, 여기를 바로 넘어가기에는 좀 힘이, 네, 동력이 부족하다. 네, 그렇다면은 네, 이렇게 애매하게 위로 버티다가 빠지면 더 크게 빠집니다, 여러분들. 차라리 건강한 조정이 빨리 네, 오면 좋겠는데, 말씀드렸던 네, 이런 네, 900에서 한 880선 전후 있죠. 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내려오면, 네, 내려오면 주도 섹터들, 반도체와 바이오겠죠, 기술주들. 네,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애매한 타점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도 안 들어오고, 네, 그리고 따라서 바로 또 일부 차익 실현만 나오면 네, 가파르게 밀리는 네, 그런 모습들이 네, 지금 현재 그 코스닥의 네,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제도 뭐 방산, 뭐 우주항공, 원전, 그러니까 약간 지금 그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주도 섹터와는 다른 소외 섹터라든가 한 뭐 2, 3번 주자군들, 그쵸? 이런 부분, 이런 쪽에서만 한번 살짝 간헐적으로 움직였고, 어느 특정 섹터가 네, 강하게 움직이지 않으면서 역시 또 코스닥도 살짝 전고점 수준에서는 네, 둔화되는 네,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우리가 지금 최근 한 2, 3주 동안에는 상당히 시장이 네, 라인은 버티고 있지만 네, 좀 지루한 흐름이다. 그러니까 연말 연초 랠리 대비 네, 탄력이 지금 둔화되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모습 둔화되고 있었고, 자, 그리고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바로 뭐냐면 네, 단기 하락 추세를 벗긴 반도체, 네, 그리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바이오 중심으로 네, 지수는 기다려주면서 네, 포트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제 반도체 중에서 이제 특징 종목은 네, 어보브 반도체인데, 반도체가 지금 계속 네, 이런 종목군들이 네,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세하게 그 설명을 드렸던 네, 그 부분인 건데 이런 거죠. 그러니까 3월 조정, 네, 이런 부분들을 이 단기 하락 추세를 이렇게 벗기는, 네, 벗기는 작업, 네, 그리고 벗기고 하루 이틀 이렇게 이제 다시 저항에서 지지로 이렇게 다지는 작업, 네, 이런 부분들이 네, 지금 네, 반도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미증시도 그렇고 이제 우리 증시도 지금 어느 한쪽에 몰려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이렇게 2, 3일 정도 하락 추세를 벗긴, 그러니까 즉 지지 라인으로 다시 형성하고 있는 네, 이런 구간에서 지금 매집하는 타점이 대부분 요 연말 랠리를 주도했던 반도체 주도주들의 네, 지금 추세, 그죠? 네, 추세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그래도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그나마 네, 좋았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쪽으로 이제 수급이 바로 붙는지도 이제 확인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부 반도체도 이제 이런 모습들이 네, 어제 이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 바이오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종목군들을 네, 집중적으로 봐야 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이거 파로스아이바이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어놓은 건데 어제 바로 그런 봉이 나온 거죠, 회원분들. 그렇죠? 네, 1차 네, 여기 보시면 방송 추천 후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전고점에서 한번 1차 저항, 네, 그리고 이런 돌파 시작점에서는 네, 그렇죠? 이런 돌파 시작점에서는 네, 단기 지지 작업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게 지금 어제 최근에 둘, 넷, 여섯, 6거래일 정도의 이제 흐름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박스권 하단, 네, 박스권 하단의 지지력, 그러니까 18,000원 초반이네요. 이런 정도의 지지력을 확인하고 우리 또 상승 N자의 오른쪽 네, 전고점까지 네, 갈 수 있는 네, 그런 수급이라든가 뭐 모멘텀, 네, 그 다음에 거래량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네, 다시 한번 네, 노려볼 수 있는 네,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다 일부러 좀 개별주 성격의 흐름으로 네, 네, 관심 종목을 좀 뽑아드렸는데 지금 국제약품이에요, 회원분들. 네, 그 테마성으로 움직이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이거 똑같죠. 파로스 아이바이오랑 똑같습니다. 이런 돌파 시작점, 전고점까지 네, 시세를 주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눌림목을 형성 중입니다. 1차 뭐 이런 7,000원 전후까지의 네, 반등 시세 또 열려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제 올려드렸던 이스트소프트라든가 여기 보시면은 네, SP소프트, 그쵸? 이스트소프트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네, SP소프트도 신규 상장주 있죠. 네, 이런 거밖에 없어요, 지금 회원분들. 네, 지금 장이 약간 지루한 흐름이라서 네, 지금 이렇게 신규 새내기들 뭐 반등 그 박스권 하단에서의 이런 반등 시세, 네, 이런 종목군들밖에 지금 현재 네, 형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진엔텍도 네, 원전 관련주이지만 네, 박스권 상하단을 지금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런 종목군들 네, 장중에 기술적 타점이 나오면 네, 오늘도 네, 들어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어제 이거 KNR 시스템도 타점을 그대로 네, 올려줬잖아요, 회원분들. 그래서 어제 네, 이런 작업들이 이제 한번 나온 겁니다. 똑같죠? 네, 이렇게 하락 추세를 벗겨놨고, 네, 어제 이 지지라인 여기 통해서 여기부터 이제 반등이 한번 나온 거거든요. 이거 분봉상에, 네, 분봉상에 이런 흐름을 보면요, 그렇죠? 이렇게 네, 돌파한 자리, 하락 추세를 이렇게 넘긴 자리, 네, 넘긴 자리를 넘겨놓고, 네, 그리고 금요일에 넘겨놓고 월요일에 이렇게 다져놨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약에 반도체 주도주들의 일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반도체 주도주들의 일봉이 이렇게 하락 추세를 벗겨놓고 지금 이렇게 다지고 있습니다, 회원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매집을 이제 해놓고 있으면 네, 수렴 후에 양것도 모으고 지지력도 다진 후에 1차 전고점, 뭐 신고가 시세, 네, 이런 구간까지 네, 연결되는 네, 그런 모습이 예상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일단 수급이 좀 들어와 줘야 되고, 네, 그리고 또 시총 상위 쪽에 조금 얌전하거나, 네, 좀 그 견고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네, 그리고 일단 또 소외 섹터까지도 한 번씩 다 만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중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이오라든가 반도체들 이 두 섹터가 가야 됩니다. 결국 코스닥이라든가 네, 전체적인 네, 시장 분위기를 형성하려면 이 두 섹터가 네, 움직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몰리는지 보고 오늘 관심 종목군들, 네, 반도체는 단기 하락 추세 벗긴 지지력 아까 타점 자세히 설명드렸고, 네, 그 다음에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는 바이오 쪽들, 네, 그리고 신규 새내기 중심 장중 개별주, 네, 이런 식으로 네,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주식라디오 네, 그 검색하셔서 네, 유튜브 들어오시면은 네, 그 커뮤니티에 네, 그 주소 링크 있으실 겁니다.
열풍으로 인한 반도체 강세가.
여기 보여드릴까요? 네, 장중 네, 같이 움직일 수 있게끔 네, 여기 네, 오픈 공식 네, 카카오톡 방이니까요. 들어오셔서 우리 장중에 시황이라든가 뭐 섹터별 흐름, 네, 그리고 공개 추천주들 타점 네, 같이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준비하시죠.